오늘 삼성전자 개꿀팁을 저한테 알려주신다고 하셨는데 진짜 꿀팁이 있나요?
네. 있으니까 개꿀팁을 알려주지. 없는데 알려주겠어요? 제가 전에 삼성전자 이렇게 별표 3개, 돌침대 다 별 5개 같이 별이 3개라고 얘기했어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뭐 더 내려가면 어때? 아, 더 내려가면 더 감사합니다 하고 사세요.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있네요? 또 여기 하나 있네요? 갭이 총 3개가 있어요. 3개. 오르지 말라고 고사를 지내도 이 갭 메꾸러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나중에. 밀려? 밀리면 더 사라니까? 누가 그랬다고요? 이반장이 했다는 것만 꼭 기억해 주세요. 삼성전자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시집 장가 보내드리는 겁니다. 이거 보고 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요즘 삼성전자 흐름 좋아요. 그죠? 제가 믿으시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실은 여러분들 여기서 이걸 메꿀 거라는 답을 요번에 준 거 아세요? 올해 잘 보시면 삼성전자가요, 갭이 3개가 생겼어요. 하나, 둘, 셋. 그런데 요번에 삼성전자가 올라오면서 이 갭을 다 메꿨습니다. 이 소리 무슨 소리냐? 이거의 축소판이라는 소리입니다. 갭 3개를 이런 식으로 상승으로 메꿨듯이 결국 나중에 보면은 짧을 수도 있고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겠지만 무조건 올리면서 갭을 메꾼다는 소리가 됩니다. 이 소리 무슨 소리야? 제가 여러분들 시집 장가 보내드린다는 그 약속 지킨다는 겁니다. 이거 개꿀팁이지 뭡니까?